물러거라.
안식의 날.
운을 좀 시험해볼까? 기시감이. 너로 정했다!
고통이여 떠나라. 그대를 수호하며 그대를 인도하리라.
전쟁은 잔혹하지. 즉시 처결한다! 마음껏 써. 귀엽네. 편법은 쓰지 마. 올인!
평온이 다가왔도다.
뇌전을 받아라! 엇! 불가능은 없어! 조심! 전부 잃거나 전부 얻거나.
고통이여 떠나라. 그대를 수호하며 그대를 인도하리라.
즉시 처결한다!
평온이 다가왔도다.
뇌전을 받아라! 올인!
집행. 결과 계산 중.
조심!
고통이여 떠나라. 그대를 수호하며 그대를 인도하리라.
즉시 처결한다! 넌 할 수 있어! 올인! 불가능은 없어!
허용범위 초과.
날 속이려 들어! 조심! 전부 잃거나 전부 얻거나. 뇌전을 받아라!
오명 개체.
평온이 다가왔도다.
응. 엇!
섬멸 가동. 시스템 실행.
고통이여 떠나라. 그대를 수호하며 그대를 인도하리라. 평온이 다가왔도다.
마음껏 써. 전부 잃거나 전부 얻거나. 올인!
결과 계산 중.
측정 완료.
조심!
불가능은 없어! 내가 있잖아!
모듈 과부하.
즉시 저결한다!
신규 집행. 시스템 실행.
고통이여 떠나라. 그대를 수호하며 그대를 인도하리라.
내가 쏠게. 전부 잃거나 전부 얻거나 올인!
결과 계산 중. 허용범위 초과.
사소한 부상일 뿐. 조심! 넌 할 수 있어! 뇌전을 받아라!
평온이 다가왔도다.
전쟁 잔혹하지!
가죠.